안녕하세요, 레니프로입니다. 아, 오늘 뭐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어, 아마추어, 모든 아마추어들의 진짜 최대 관심사, 거리.
어, 거리.
어떻게 하면 아마추어들도 프로처럼 멀리 나갈 수 있는지 진짜 알고 싶어요.
어. 아, 아, 진짜 알고 싶으세요?
<laughs> 진짜 알고 싶어요.
어, 진짜 진심이 느껴집니다. 네. 어, 일단 지금 현재 평균 거리가 어느 정도 되시는지, 형.
저 한 백이십칠 번 아이언?
백이십칠 번 아이언?
네.
어, 드라이버는 아직 잘 똑바로 간 게 없어서 잘, 음, 잘 모를 정도.
드라이버 한 똑바로 간 게 없어가지고 거리를 모르겠어. 다 옆 동네로 많이 놀러 가가지고 공들이.
오케이. 그럼 드라이버는 백삼십이라고 일단은 정해놓고 그걸 이제 이백까지 올리는 방법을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일단은 거리가 많이 날라면은, 어, 너무나 많은 요소들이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핵심이 뭐냐면은 보통 우리가 헤드 스피드가 빠르면 거리가 많이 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게 맞는데 헤드 스피드가 많이 나도 결국에는 공이 딱 맞을 때 그 스피드가 얼마나 더 잘 유지가 되느냐, 그 싸움인 거거든요. 방금 조금 박으셨어요, 뒤에? 꽝 했는데?
아, 그러니까 아, 뒤에 창문 있어가지고.
아, 네.
그러면 아, 그러니까 스윙 스피드 전체가 빠를 필요 없고 결국은 관건은 공을 맞을 때 스윙 스피드가 관건인 거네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당연히 전체적으로 빠르면은 공이 맞을 때도 더 스피드가 높을 확률이 많긴 하죠. 근데 결국에는 이제 헤드가 공에 지나갔을 때 이 헤드의 속도가 얼마나 덜 감속되느냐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는데, 조금, 어, 예시를 하나 제가 들어보면은, 예를 들어 형이랑 저랑, 어, <laughs> 예시. 만약에 형이 저보다 힘이 세니까 일단은, 음, 마일로 백삼십 마일을 휘두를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쳐요.
네.
공 없이 그냥 딱 기계로 쟀을 때.
네.
근데 저는 백이십 마일로 휘둘러요.
음.
근데 공을 치고 둘이 페어웨이 걸어서 나가보니까 저가 공이 더 많이 나간 거죠. 어, 헤드 스피드는 내가 백이십밖에 안 나오고 형이 백삼십이라는 게 나왔는데, 어, 그럼 이게 무슨 차이일까? 결국엔 제가 공이 맞을 때 저는 백이십에서 오 정도만 감속이 돼서 백십오로 결국에 공이 지나간 셈인 거고, 형은 백삼십에서 삼십 마일이 줄어들어갖고 결국에는 백이란 속도로 공이 지나가게 된 거죠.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제가 얘기하는 뭐 좌우측으로 뭐 맞고 여러 다른 요소들을 배제시키고 헤드 스피드만 가지고 이제 얘기를 했을 때, 네. 그래서 핵심은 그겁니다. 임팩트 때 얼마나 덜 감속될 수 있느냐, 공이 딱 맞는 순간에.
아니 그러면 공을 맞을 때 헤드 스피드가 그러면은 덜 감속이 되려면 그럼 혹시 뭐 방법이 있나요?
음. 완전히 있죠. 결국엔 그거는 스윙입니다. 테크닉.
음.
스윙이 좋냐 나쁘냐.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뭐 힘을 더 쓴다? 그 모든 게 다 포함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 테크닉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조금 뭐 오픈할 수 있나요? 테크닉 뭐 기술들 뭐 좀 알려주실 수 없나요?
오픈 <laughs> 어, 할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죠. 당연히. 이거 뭐 한번 기술을 너무나 많은데 사실 하나, 네, 하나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 좀 풀어주세요.
이거 역시 제가 이제 저희 학생 선수들, 프로들 많이 훈련시키는 방법, 방법 중에 하나긴 한데,
어, 그럼 이거 저기 좀 알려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사실은 조금 뭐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공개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은 이제 수많은 요소들이 있어요. 근데 시중에 떠도는 이런 유행어 같은 게 되게 많거든요. 뭐 체중 이동을 해라, 아크를 크게 넓혀라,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고 예전엔 더 많았고요. 그래서 유행어처럼 어떤 거 하나에 딱 꽂혀가지고 그것만 계속 파시는 프로들도 많고, 근데 결국에는 뭐 하나 때문에 거리가 나고 안 나고는 말이 안 되고요. 그 모든 요소들이 잘 맞물려 가지고 총 거리를 결정을 짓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이제 어 하나 말씀드릴 건 뭐냐면은 어 체중 이동.
체중 이동.
체중 이동 때문에 이제 거리가 좀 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의외로. 그래서 이제 흔히 그냥 제가 보여드리면은 이런 막 드릴들 뭐 이렇게 밟고 이렇게 휘두르면 거리가 나가고 체중 이동이 잘 되니까 몸을 먼저 쓰면서 뭐 이렇게 거리가 증가할 거라고 믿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렇죠. 그거 좀 효과 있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건 당연히 저의 생각이고 어, 전혀 효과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왜 갑자기 체중 이동 얘기를 하냐면은 거리를 내기 위한 큰 요소 중에 하나는 저는 체중이 오른쪽에 남아서 공이 맞아야지만 거리가 많이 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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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알기로는 오른발에서 왼발로 완전히 체중 이동이 돼야 된다고 유튜브에서 많이 보긴 봤는데, 오히, 어, 이거 오른발에 남아 있어야 된다.
네. 지-, 그렇게들, 예. 그렇죠. 맞습니다. 이 유튜브에서는 이제 좀 다른 얘기를 할 겁니다.
어, 이거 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네, 네.
어려운데.
예를 들어서, 어, 혹시 백 미터 달리기 몇 초?
저 한 중학교 때 한, 한 십일 초?
십일 초? 야, 뭐, 지금 구독자 수 마흔아홉 명인데 형, 형 때문에 진짜 이거 한 명 나가면 나, 나 몰라.
<laughs> 죄송합니다. 십, 십사, 십삼 초, 십사 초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요, 형.
<laughs>
감사합니다. 형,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백 미터 달리기를 저쪽으로 제가 뛸 거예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빵 나가잖아요. 그럼 뒷발에다 제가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오른발이 뒤에 빠져 있거든요. 저거 달리기 뛸 때는. 그럼 이제 뒤에 이렇게 받치는 걸 뭐라 그러지? 모르겠는데.
뭐, 뭐, 발받침?
네, 발받침 같은 거. <laughs> 네, 굉장히 단어.
여기 이렇게 밟혀, 발, 발쳐놓고 이렇게 해갖고 무릎이 굽혀진 상태에서 뒷발을 이렇게 차면서 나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나가는 방향이 저쪽 방향이고 뒷발을 밀면서 앞쪽으로 튕겨 나갈 수 있는 힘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왼발이 빠진, 왼, 어, 왼손잡이들은 이제 왼발이 빠져 있는 거고요. 그래서 골프도 마찬가지인 게 제가 여기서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서 이쪽으로 흐르잖아요. 방향 자체가. 그래서 이게 뒷발이고 이게 앞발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체중을 이렇게 왼쪽으로 쓰는데 체중을 보낼 때 보면은 왼발로 이렇게 가서 공이 맞을 때 공이 힘이 나는 게 아니고 갖고 들어와서 오른쪽 발에 힘이 있어야지만이 네, 이 헤드 스피드를 훨씬 더 유지하기가 편하거든요.
어,
네, 그래서 많은 유명 선수들 보면은 오른발에서 백 퍼센트 남아서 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얘기하면 발이 이렇게 갖고 들어오는 게 아니고 오른발에서 이렇게 버티고 있어서 이쪽 엄지발가락 쪽에 힘이 엄청나게 많이 남아 있는 거죠.
아, 치고 공을 치고 보내고 난 후에는 완전히 옮기는 건가요?
네. 거의 그렇습니다. 공이 맞고 나갈 때까지도 오른발에 많이 있다라고 생각, 예.
아, 남아있는 거.
그러니까 당연히 체중 이동이 되기 위해서는 왼발이 이렇게 이동이 되잖아요.
아,
아니면 우리가 셋업하고 공 치는 도중에는 이제 왼쪽 면이 왼쪽, 왼쪽 면이 타겟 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하죠. 이게 체중 이동이 됐다는 증거긴 한데 왼쪽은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상황이지만 오른쪽에서는 계속 오른발에 버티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체중이 일로 넘어간 게 아니에요. 넘어가 버리면은 그냥 이렇게 끌려가기만 합니다, 거의.
아,
그러니까 옆에서 보면 그냥 이쁜? 약간 이런 느낌밖에 안 나오는 거지.
제가 그렇게 쳐요.
예, 약간, 예. 그래서 여기서 뭔가 이렇게 버티고 있어야지만 공 거리가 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이건 지금까지 <laughs> 알고 있던 거랑 너무.
이게, 예. 네, 그래서 굉장히 큰 요소예요. 공 거리를 많이 내기 위해서.
아, 그럼 그걸 하기 위한 뭐, 뭐, 어떤 뭐, 뭐 드릴 같은 게 좀 있나요?
아, 드릴까지 오늘.
안 돼.
오케이, 네, 드릴까지.
아니, 이왕 하셨는데, 아, 이왕 하셨는데 드릴 안 하고는 이거, 네.
네. 아, 오케이, 네, 드릴도 한번 가겠습니다. 네. 뭐 이것도 여러 가지 드릴이 있지만 가장 흔히 <laughs> 제가 저희 학생들한테 어, 알려주는 드릴 중에서 어, 옆에서 한번, 앞에서 먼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공을 한번 칠 건데 되게 쉽습니다. 어, 이렇게 공을 막상 나중에 칠 건 아니고 임시적으로 지금 이 감을 잡기 위해서만 하는 동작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탑으로 갔습니다. 가고 손이 이렇게 절반 정도 내려왔을 때 우리가 하체가 이렇게 가잖아요. 그렇게 안 하고 우리는 무릎을 이렇게 갖고 들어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
네. 그래서 아까처럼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렇게 갖고 들어와서 차는 거예요, 오른발을. 그래서 엄지발가락에 힘을 계속 놔두고.
공을 맞힐 때 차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찰 수 있을 만큼의 무릎이, 근데 무릎이 이 정도가 아니고 이 절반을 갖고 갖고 들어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딱 걸어 들어, 갖고 들어왔을 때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힘이 완전히 빡 들어가고 거기서 찰 수 있는 힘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모양새를. 그래서 이렇게 됐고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빵 차면서 앞으로 나가잖아요. 똑같은 힘이라고 보면 됩니다. 뒷발에서 쓸 수 있는 힘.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앞에 만약에 간다. 그러면 갖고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빵! 이렇게 공을 치는 거죠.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top으로 가서 무릎 갖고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어, 공소리가 틀린데요. <laughs>
네. 아, 이게 금, 금 색깔이라. 네, 요런 느낌. 근데 한 번 더. 한 번 더 갈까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그래서 백스윙 가고 무릎 갖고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빵. 그래서 당연히 공을 연속적으로 칠 때는 이렇게 칠 수는 없죠. 근데 오른발을 쓰기 위한 첫 번째 어, 레벨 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이거 하면은 한, 한 이십 미터 더 나가요.
이십 미터 제가 개런티 할 수 있어요.
이십 미터요?
이십 미터, 네.
그럼 저 드라이버 한 백오십 나갈 수 있는 거네요.
백삼십에서 백오십으로 이제, 이제 많이 업그레이드 됐을 거예요.
백오십 나갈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뭐 체중 이동을 해서 이렇게 친다, 뭐 이런 것들 저는 그렇게 그닥 큰 효과는 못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저도 그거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뭔가 공 맞는 타이밍하고 그냥 원리는 알겠어.
네네. 네네.
글로 이동하라는 원리는 이해했는데 막상 공을 치려고 그러면 뭔가 뭐 타이밍도 안 맞고 뭐 이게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당연히 체중 이동이라는 걸 하기 위해서는 왼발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지만 오른발에서 버티면서 밀지 않으면은 세게 이동이 되지는 않거든요. 결국에는 큰 덩어리가 빨리 움직여야지 스피드가 나오는 건데, 그래서 하체를 써야 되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얘만 단순히 그냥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친다? 그리고 우리가 막상 셋업을 하고 발을 이렇게 뛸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붙이고 해야 되니까.
어, 그럼 결국에는 이제 왼쪽 면이라는 게 살짝 타겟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죠. 우리가 이렇게 쓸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폭이 요 정도면 요 정도밖에 쓸 수가 없어요. 좌우측으로 힘을. 결국엔 뭐냐? 오른쪽에서 이렇게
밀어내는 힘.
밀어내는 힘이 훨씬 더 강하다라는 거죠.
아,
네, 그래서 모든 이제 체구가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공거리가 많이 나가는 애들 보면은, 그런 선수들 보면은 다 오른쪽 발을 잘 쓴다. 그래서 뭐 체중 이동, 뭐 당연히 모든 다른 요소들도 당연히 많습니다.
아,
근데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핵심이 이 오른쪽에서 남아서 쳐야 된다라는 걸.
오른쪽 다리. 오른쪽 다리. 아, 이거 빨리 가서 연습해보고 싶은데요.
네. 가시죠, 바로. 연습.
연습 가겠습니다. 마, 마무리 하시죠.
네, 가시죠. 네, 가시죠.
예.
네, 지금 가야 돼서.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가요, 형, 빨리. 가요.